헛, 둘, 헛, 둘, 스컬!
뚜뚜뚜 뚜루뚜뚜뚜루뚜. 와, 이거 배그 한창 한지 일 년 됐네 거의.
아!
뭐야 뭐해?
아, 막는다.
야,
아, 아.
이거 주주에 뭐, 이씨.
새끼야.
야, 임마 임마 바로 간다.
뭔데 돌았나?
그만 놈.
야, 이
그만래?
절대 못 나가게.
씨발놈아.
야, 야, 야.
넌 죽었다 임마.
야, 얘 이름 기억해.
개새끼가.
이 새끼가.
옷 기억했다잉.
야, 근데 옷 기억했다는 심하다.
어디 갈래? 부트캠프, 여기. 오케이.
예.
고고.
몸 사리지 말고 팀 게임 합시다.
아니야 본종.
팀 게임.
찐게임?
팀. 음.
응, 찐게임.
음. 야, 민성아, 내려.
어, 뭐야.
아, 느리다.
안 찍어지길래 뭔가 했네. 아, 이거 이시훈 때문이 늦게 말해가지고.
느려. 와, 완전 또라이네 이거.
아니, 아니, 그렇게 안 늦었어. 그렇게 안 늦었어.
나 좀 살려줘.
니 왜?
아니, 아니 창고 안에 있어. 세 명. 오른쪽 오른쪽 간다. 오른쪽 간다. 저.
지금 여기 한 명 있어.
근데 내 핑에 한 명. 아, 이거 옥상에서 씨. 내 발견 거 아이가.
창고 안에 한 명 기절이긴 한데.
한 명, 한 명 기절.
오, 쉣.
야, 이거 시훈아 여기.
야, 구상 있는 사람.
노란핑, 노란핑.
그만 딸피, 딸피. 한 째까도.
나 피가 없어.
열마 딸피. 좀 째까도. 개딸피. 여기. 초록핑, 초록핑. 한 명 다운.
야, 기절, 기절.
다 잡아, 다 잡아.
여기 야, 이거 개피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밖에, 밖에. 민구야. 오른, 니 오른쪽.
아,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씨, 좆될 뻔했네.
살려, 살려, 살려. 휴. 잘했다. 어, 야, 야, 야.
어, 쏜다.
어, 어, 어. 살려줘, 민구. 아, 어, 어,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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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스케테. 다스케테 구다사이. No. 도와줘, 도와줘. 으, 어, 대, 대, 대.
아, 나 피가 없어서 안 되겠다.
다스케테, 다스케테.
일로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야, 민구, 민구 좀 어떻게. 어, 야, 씨포 뚝빙 너무 많은데?
야, 시체, 어, 시체에 있다. 아, 구상이 없냐. 우리 있던 곳에는 사람이 없었나?
있어, 있어.
거기 있었어.
어, 거기 있어.
얘랑 싸우고 있었어.
야, 산옥에도 그거 생겼어?
어, 어, 블루칩 있어.
어, 어,
야, Y자 애들 왼쪽 애들이랑 싸운다. 야, 발견, 발견, 발견. 여기, 여기 사람.
여기 어딘데?
일 층, 일 층, 일 층. 초록핑 일 층. 빼꼼한 거 봤어. 사람 있디? 어, 좋았다.
이 층에 한 명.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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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민구야, 민구야. 이 층, 이 층 반대편.
어, 있어.
왔다, 왔다. 여기 바로 앞에.
아, 저게?
일 층.
나이스. 나 살리고 해야 될 듯.
저기 어디 있어?
아, 살릴게.
야, 이 새끼 씨포 붙였다.
시훈이 우리 쪽 와봐.
나 들켰어.
야, 뒤쪽에 있다. 우리 드론 쪽에.
지랄, 뭔 소리고.
아, 이 씨포가 아니었구나.
아, 마이크로 우지 왜 이렇게 센데? 밑에 있디.
이 층에 있다, 정말.
화염병. 와, 전마들.
<clears throat> 아, 나 진짜 피 없네. 좆됐네.
얼마 개...
한 명 들어왔다.
나이스. 정, 정발 살려도 될 듯?
엄청 올라,
한 명 들어왔다. 들어왔다.
정말 살려라.
올라왔어.
민성
뒤에 같이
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민성 뒤에. 아, 까비. 자, 손풀기 좋았다잉.
아, 이거 구상만 있었어도, 와.
아, 그니까. 아니, 나, 나 붕대나 이런 거 혹시 하나도 없었나, 니네. 애, 애드나
나 하나도 없었다.
나, 나 하나 먹었었는데 내 썼지.
진통제나.
야, 근데 막 갑자기 끌어오르는데 막 씨바꺼.
아. 나 피가 한 칸밖에 없었어, 계속.
씨바꺼.
오케이.
아, 재밌네, 배그.
난 감동했다. 민구가 날 구하러 자신의 목숨을 불태운 거에 대해서.
아씨, 당연하지, 임마.
고맙다, 민구. 여행 유튜브 하자, 이번 주에. 어디 갈래?
강릉, 강릉?
강릉 좋지. 뭐 타고 갈래?
야, 나도, 야, 나도 끼워도. 나 퇴사할게. 어, 나 퇴사할게.
니, 니, 얼, 니 얼굴 나온 거 동의하나?
어, 동의한다.
야, 삼 일에 한, 삼 일에 삼각김밥 하나씩만 먹어도 괜찮나?
어, 괜찮다.
그럼 여행 목적이 뭔데?
야, 뭔 삼각김밥 하나야. 민성이가 망하면 뭐 좀 밥이라도 사주겠지. 우리 세 명.
그래. 아니, 저기 시골, 시골 시장 가가지고, 뭐,
자, 자, 야, 잠시만. 에스케이 간디 지금. 야호붕붕 칼을 살려면은 아, 아반떼.
아니, 일단 법인으로 하나 뽑으면 안 되나?
아니, 수입이 없는데 뭔 법인이야.
자, 맨,
야, 김데데 법인으로 뽑으면 되지, 일단.
뭐.
우리 직원으로 넣어도.
야, 민성.
어.
팔만 오천에 삼백사십? 살만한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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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수익률 십 퍼센트.
이 새끼들은 <laughs> 내를 그냥 쪽쪽 다 빨아먹으려 하네, 그냥.
빨아 먹어야지.
수익률 십 퍼센트 줄게.
지금 잘 벌
아, 근데,
수익률,
때.
맞, 맞지.
어.
아, 그래, 된?
빨아먹어. 지금 아니면 언제 빨아먹노?
그건 맞다.
근데, 근데, 마른 오징어도 빨면 나오긴 함, 더.
그래, 그래. 그래.
나 근데 아직 안 말랐어.
어?
그러니까.
어?
아니, 야, 뭐, 아반떼 가지고 그 여행 유튜버야.
전화해라, 지금.
아, 야, 카니발 비싸다니까.
야, 그럼 너 캐딜락 사줄 거가?
리스 해주나?
아니, 뭐, 한, 한, 한 육십만 킬로 밟은 스타렉스 이런 거 없나?
야, 그, 내 아는 분 한 분 있는데, 꺼볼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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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카니발, 야, 카니발 사도 민성. 싸네.
얼만데?
이십육만 킬로 삼백만 원.
<laughs> 야, 그거 한 세 발자국 가면은 덜컹거릴 것 같은데?
수리비 육백만 원 나올걸?
야, 어디 갈 건데?
야, 또 북행 가자, 그냥.
스위프 전기카인데.
이거 Y자를 가야 돼.
하, 진짜.
Y자는 끔살 당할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아반떼 에이치디.
가버려?
아.
어, 좆됐다, 제발. 아, 좆됐다.
야, 야, 나방!
야, 뭐, 왜?
뭐하노? 야, 이 개새끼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난 왜 망했노, 근데. 오, 민구 갈아버릴 뻔.
<laughs> 아, 씨발.
야, 근데 <laughs> 니가 내 때린 거야, 민구?
아니, 정말이네.
내가.
정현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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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잉, 맛있쩡.
야, 야, 붕붕 캡. 어, 야, 니 왜 전마 저기 있노?
쉿.
야, 그거, 그거 지켜, 지켜. 거기 지켜.
오케이, 오케이.
뒤쪽에, 삼창 쪽에 소리 들린다. 어, 저 옥상, 옥상.
갓!
여기, 여기, 여기도 한 명.
정현아, 나 글로 갈게.
올라가야 돼.
어, 거기다. 거기 위에 있다. 민성.
어? 여기?
어, 그쪽.
개피, 개피.
뭐야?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한 명 더, 한 명 더.
한번 오른쪽, 오른쪽.
<laughs> 야,
야, 니 너무 감동적이다, 민성. 잡았네, 잡았네.
나이스.
나이스.
아, 죽었나, 정현이?
오. Blue chip,
어.
야, 블루칩, 블루칩.
blue chip, blue chip.
아, 네, 해야 되나, 미션 임파서블.
Go go.
어, 째라, 개째라, 개째라.
알았다.
요 앞에 그냥 달고 째라.
연막 더 없나? 야, 역시 사이가.
잠깐만, 잠깐만.
우리 사이가.
요 바로 앞에 있어.
아, 잠깐만. 총이.
우리 사이가.
아니, 블루칩 챙겼나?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해봐. 블루칩이, 얘, 얘가 아닌데?
아니, 우리, 우리 세 명, 세 명 사,
이거 아니다. 저기 뒤에, 뒤에. 거기, 거기.
야, 이거?
사이좋게 모여있다. 어.
어.
우와, 이거.
빨리 해라, 빨리.
그냥 하나는 어디 갔노?
많다, 많다, 많다. 하나 그 다른 애가 뭐 뒤에 자기가 버렸을 수도 있.
민구 거 있다, 민구 거 있다, 거기. 민구 거 있다고.
아.
내려봐봐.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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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그렇지.
요 바로 앞에 하나 살리고 도망가 뿌라.
그래.
어, 빨리 여기 가운데 사, 연막, 연막 해가지고.
띠리리리 해라. 아, 그냥 지금 바로 해도 되겠다.
오른쪽.
예, 조용히 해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해봐.
빨리 해라, 빨리.
아, 알았다.
아니, 조용히 해봐, 좀.
와.
아니, 나 총이 한 발밖에 없어, 지금.
왼쪽 뒤로 나가면 된다. 뒤로 나가면 된다. 왼쪽 창문. 어, 오른쪽 창문.
밖으로 꼽아라, 그냥.
오른쪽 창문.
야, 야, 야!
알았다.
빨리 살려야 된다고. 그래야 우리 바로 나온다고.
아, 빨리 살려라고? 어디로 가야 되노? 아,
어,
뒤로, 뒤로, 오른쪽.
여기! 오케이, 오케이,
중간, 중간. 어,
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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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저기?
연막, 연막.
와.
어, 어.
저거?
연막.
이야, 씨.
연막 깔고.
그냥 죽어라.
와, 이 새끼들.
어.
야, 조용히 해봐.
앞에.
빨리.
왔다.
쉿, 쉿.
빨리.
들리나? 들리나?
연막. 어.
들리나?
근데 이 씹새끼야, 니 살렸으면 진작에 살아서 우리 낙하산 타고 내려왔겠다.
아니, 좀 딱.
그래.
아니, 먼저 죽은 애들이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에, 에, 깔고 째라.
와.
그냥 깔고 째.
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아니, 알아서 하는데 그 조용히 좀 하지.
야. 죽어도 매드무비다, 죽어도.
아니, 이게, 니 왜 여기 안 내려오는데?
섭섭하디?
아, Y자 바로 가는 거였나?
어.
어.
쏘리, 쏘리. 아, 나 진, 난 그냥 평소대로 가는 데 가는 줄?
우리 Y자 다 내려오는데.
야, 탑승. Go go.
탑승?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갈까? 벨트캠퍼 바로?
니네 어디로 가는데?
다, 다시
Y자 갈게,
부캠, 부캠 바로.
부트캠프
Y자 갈게.
Y자 가야지, Y자 가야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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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내려, 내려, 내려.
어.
야, 근데 우리 오면 우리 개알몸이랑 애들 다 붙을 수도 있거든.
Come back home. 음, 갑자기 가기 싫어졌는데 짤래? 민성, 니 쪽에 두 명.
어디, 핑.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노란 핑, 노란 핑.
어, 노란빛, 노란빛.
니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할라 하지 마라, 민성.
아니, 와라매.
어, 빼라, 빼라, 빼라.
안 돼, 안 돼. 그, 니, 니 위에 있다.
기다려봐.
내 위에?
총 먹고 갈게.
어.
총 먹고 간다고.
오오오.
있다, 있다.
어, 내 위에 있어, 내 위에 있어.
어, 총 먹고 붙을게. 총 먹고 붙을게.
어, 나 무서운데?
야, 씨, 야, 째봐, 째봐. 야, 총이 없다, 씨발. 좆됐다. 총이 없어.
아, 마이, 마이크로 킹지 써야겠다. 나를 근접전의 악마라고 불러줄 수 있겠나, 이제? 김민성 구하기를 시작해야겠구만요.
씨발라마. 오, 야, 야, 두 명이었다, 두 명이었다.
야야야야, 아니, 그, 많다니깐?
그래, 두 명이랬다, 이거.
세 명이다, 세 명이다.
아이고.
내가, 내가 하자, 하자.
아, 걔한테. 블, 블루칩, 블루칩, 블루칩.
해줘야 된다.
아니다, 나는 할 거 했다. 니네가 해줘, 이제.
오케이. 어디고? 뒤잡는데.
야, 얘는 왜 여기 있노?
잘못, 잘못 떨어지. 뭐, 미안하게 됐다.
이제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발 이 층에.
나 멀어. 근데 근접전의 악마라고 불러다오. 빨리 도와달라 해줘.
위치가 안 좋은데요?
<laughs>
근접전의 악마 도와주세요 해봐봐.
야, 이시훈. 니가 할 차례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오케이, 날 근접전의 악마라고 불러다오 민성.
근접전의 악마 해줘.
있지?
오케이, roger that.
그나, 그나. 야, 이거 밖에서 그 어그로 끌어주면 시훈이가 하기 편할 듯?
오케이.
어, 오케이, 기다려봐.
어, 끌었어.
잠깐만, 그, 근접, 근접전의 악마!
어, 더 있다, 더 있다. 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근접전의 악마! <laughs> 오!
<laughs> 야,
뭔데?
가라테이.
야, 민구 붙, 붙어주라.
어, 어.
오!
가라테이. 빨리 근접전의 악마라고 불러다오.
<laughs> 근접전의 악마.
잡았나?
어, 다섯, 세 명 잡았는데?
세 명 갈았다.
지라, 지라.
근데 다 기절이야.
한 명 있대, 그러면.
야, 니들 어디 있어?
너 들어왔어.
애들 다 들어왔어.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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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 잡았어, 다
나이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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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블루칩 반드시 찾아라.
잡았어, 다 잡았어. 니 죽은데 어딘데?
중간에, 중간에 이 층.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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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아.
또 당신입니까? <laughs> 근접전의 악마? 나 여기로 내릴게.
야, 여기, 여기 부자다, 임마들. 그럼 뭐하노?
그치, 우리가 밀어내기 전에 왕으로 군림하던 자들이야.
하지만 나 근접전의 악마를 만나지 못한 우매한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내가 다 안 가, 이거.
짐승들이지.
쏜다.
발견. 야, 잠시만. 난 근접전의 악마, 근접전의 악마가 맞는 것 같다.
나 크게 돌게, 왼쪽으로. 나 크게 돌았다, 밑으로.
오늘 원, 원거리 샷발 좀 별로.
기다려봐.
아, 야, 한, 야, 이쪽에, 끝, 반대쪽에 한 명 더 있다. 아, 씨.
야봉캡 걔한타 살려줄게.
천천히 해봐.
위험하다.
뭐야, 임마 누구한테 죽어있는데?
야, 민구 왼쪽에 있디. 밑에. 어, 그 밑에.
맞다.
전마, 전마 그거였어.
오! 어, 나이스. 그럼, 그럼 없어.
민구 어디?
그럼 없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거기 다운?
그럼 내 쪽엔 없어.
어.
이 집에, 이 집에. 지금 여기 돌. 노란핑 돌 뒤.
민승이 블루칩 먹어줄 수 있나?
이걸 이기네?
노란핑 돌 뒤.
민성이 내 블루칩 좀 먹을게. 어머, 어머, 어머. 어, 잠시만.
지금 나랑 종현이랑 전투 중.
어, 내 보고 있다. 쟤네 내 보고 있다.
어디? 핑.
집안에서, 집안에서.
다 부술까 집?
다 뽀사뽀라.
내 핑 맞았다. 핑 도와줘 민구.
시훈이 아무 일 없다.
내 붙어있어.
아무 일 없다. 와, 집 부서지는 거 지리네.
다 빨아줄게.
한 명 계절.
정말 어디?
여기 한 명. 그리고 여기 뒤에, 뒤에 한 명. 밖에.
아, 뭐야. 아, 돌 뒤에. 나무 뒤, 나무 뒤.
아씨, 집안에 들어와 붙네. 정말 여기? 아, 정말 해주겠지. 아, 악마 죽었다. 아, 근거리 악마.
내 죽은 데 보임? 저기 있다.
응.
임마다.
아,
왼쪽.
가라 가라.
아니, 정말 왜.
고춧가루 개뿌리.
어, 블루콜 리콜 시스템 접근이 차단됐대. 까비.
이제 정발이가 해줘야 돼.
어, 오른쪽. 나이스. 오른쪽 뛴다잉.
야, 오디오 채우면서 해라.
어, 어.
치킨의 악마인가 이 녀석? 어? 정현이가 위치가 엄청 좋네.
응.
이거는 위치 악마가 정현이를 도왔다. 얘들 오른쪽에서 나오려나? 어? 뚝배기 뭐 있디?
돌았다, 돌았다.
오, 양각작전?
양각인데? 양각이 악마인데 임마들? 어? 왜 양각을 안 하고 저렇게 와?
그러게.
그러게.
어?
오, 야, 야, 양각한다, 양각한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뚜벅뚜벅.
귀여운데?
오,
벙.
오,
왼쪽? 왼쪽 정현 왼쪽? 왼쪽 왼쪽?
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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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착. 착.
야, 조용, 조용. 애 집중하고 있는데.
예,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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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야, 이거.
와, 피가 너무 없었다.
와.
아.
와. 와, 피 한 대 아니었어 방금? 와, 너무 아까운데?
맞네.
바, 아니 방금 걔 엉뚱한 거 보고 있길래 이긴 줄?
아, 위에서 던질 걸 다 빼가지고, 아. 야, 야, 심장 소리 개빡센데, 지금?
야, 그래도 오디오는 채워라.
<laughs>
백팔십 비피엠이가.
손 떨린다.
레디. 알았다, 레디.
자,
와이자? 아니면 아까 거기?
응.
사타구니 가자, 그냥.
그래.
그래, 가자.
그래.
가자! Y존 가자!
꺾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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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자.
어, 노란 핑 갈게.
노란핑 갈게, 노란핑.
아, 오케이.
어.
아, 근접전의 악마가 Y자를 포기해? 하, 자존심 상한. 야, 있다!
어디?
와, 총 없다, 여기. 아, 큰일 났다. 씨발러마.
어디인데, 민- 민성이?
죽였다.
어디, 어디?
되었나?
응, 고춧가루.
존마한 놈. 어디? 민, 민성.
아,
지기 줄게, 근접전의 악마가. 어딘데?
나 블루칩 좀.
죽였, 죽였다.
근접전의 악마가 간다니.
아니, 일 대일 하고 있는데 친구를 불러?
민성이 거 먹었다.
어,
어디, 어디?
여기. 기절,
노란핑?
어, 나이스.
기절, 기절.
motherfucker.
어디, 어디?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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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와, 민구.
No!
이씨. 민구! 절대 저를, 으, 난 임무에 실패한 것보다 동료를 버리지 않는다.
저기 좀, 저기 좀, 저기.
거의 카카시 아빠.
아리가, 아리가또.
날 실패한 닌자라고 말할 수 있지만.
발소리.
가자, 민구.
야,
준비했어?
야, 내 머리 위에 있을 거야.
야, 정말 통나무 들고 있다. 빨리 도와줘. 야, 야, 이 새끼 둘이 팬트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떻게,
매트인데.
정말 도와줘.
助けてく ださい。
정말 도와줘.
助けてください。
정말 도와줘.
똥은 우리가 싸우고 정발이 다 치우는.
아, 씨발.
우린 정발 발사대임.
유명하긴 해.
정말이 인벤토리에 블루칩만 존나 있는 거 아이가?
블루칩, 블루칩 정발.
저 뭐야, 대가리 아니야?
어, 옥상에도 있다. 아니, 저거 총인 것 같은데? 어, 맞네.
오!
오른쪽에도 총 있디, 정현. 오른쪽 기둥에. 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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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마.
저 뭐야?
어, 뭐야 저거? 죽이 불어.
어?
<laughs>
보여줘, 보여줘. 블루칩의 악마.
야호붕붕 발사대.
어? 오른쪽, 오른쪽. 어?
오.
어떤 플레이지? 어, 어,
오,
야, 좋다, 좋다, 좋다.
왼쪽에도 쨘다.
지원 사격. 이제이.
쟤만 이기면 된다.
아닌데?
두 명인데?
태그
두, 두 명이서
어디가?
매치하는데?
태그 매치하고. 야, 정말 어디요, 저래요?
인동.
어디요?
그니까, 임마 뭐 숨을 안 쉬는데? 죽겠다, 야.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야, 뭐야, 뭐야, 뭐야.
회전 회오리!
이건 그룹 이모트가 아니잖아.
짜!
내 머리 어때?
맞나?
뭐고, 이 새끼가. 뭐고니?
와, 쟤도 옷 기억했다잉.
<laughs>
한번 쑥, 수그려주고, 사주경계. 중요하거든.
야, 어떻게든 졸업했다. 조기 졸업.
야, 근데 일 번 좀 먼 거 아니야, 정현? 어? 잘못 쐈다.
<laughs> 아니, 죽은 사람들의 그 의지를 배려해달라고 어디 가는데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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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여기 가잖아.
어디?
여기.
아, 멀리도 간다, 멀리도 가.
야, 정발의 오더다.
꼭 살아서 다 다시 보자.
가버렸? 뚝배기가 날아가도 난 괜찮다. 비행기 몇 초 뒤인가요?
일 초 후!
일 초.
지금!
바로.
와, 개지렸다. 어디, 어디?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야, 여기 사람이 어떻게 한 명도 없냐?
그러게. 야, 싹싹 털어리.
응. 싹싹김치 할게.
싹싹 김치, 싹싹 김치.
싹싹 김치가 뭐야?
어? 그냥 싹싹 먹는다고.
그러니까 싹싹 김치가 뭐냐고.
싹김치요.
싹싹 먹는다고.
아니, 그러니까 싹싹 김치가 뭐냐고.
닥치라.
아, 그걸 왜 물어보냐고. 알아서 뜻 알 건데.
아니, 왜 김치를 붙이냐고.
그럼 뭐라 해줄까?
아니, 이유가 있을까, 아이가.
뭐 싹싹 돈가스 할까?
그러니까 왜 돈가스는 아닌데?
돈가스 해도 돼.
야, 이씨.
싹싹 돈가스 해도 돼. 와, 내, 와, 내 진짜 심한 욕 나올 것 같다.
돈가스 해도 돼?
민구, 네가 말해라.
야, 이 씨발 새끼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왜 싹싹 김치냐고.
와, 어쩔 티비에 맞다. 저 티비가 왜 붙냐?
아, 그러니까 저런 어쩔 티비 이런 느낌이야? 그럼 씨,
그지.
이유가 없, 이유가 없다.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욕을 왜 하는데?
아, 싹싹 달래장 계란 비빔밥 임마.
<laughs> 갑자기.
호호호.
야, 쓰레기차 이거 털래?
쓰레기 차오나.
어.
어, 야, 싸라, 싸라!
오, 육 배요.
뭐죠?
어, 곧 터지는데, 저거.
야, 군용조끼 있다, 군용조끼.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어, 야, 나 배그 튕겼어. 아,
뭐 파마 쓰냐?
No.
어, 거기.
아, 반대.
아, 까비. 머리 터졌다.
건너편.
나이스. 아, 아, 오, 오.
와. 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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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아이고.